지금 많이 배도 아프고 감기도 걸렸지만 오늘은 꼭 정상을 찍고 오겠습니다. 화이팅!
예, 화이팅이요. 안녕하세요. 예, 각오 한마디 해주시죠.
안녕하세요. 이번 관악산 꼭 등반 성공하겠습니다. 파이팅!
네, 화이팅이요. 가시죠.
발걸음이 가볍구만.
두 번째라고.
거뜬하겠어 아주.
안녕하세요.
누구니?
아, 이제 등산하는데 혹시 고수분 아니신가요?
잘 찾아왔구나. 가이드가 필요하니?
예, 같이, 예, 부탁드립니다.
가자.
예, 감사합니다. 네, 홍님.
네.
예, 고수분이랑 같이 등산을 하게 되는데 혹시 소감이 어떠신가요?
아주 든든하고요. 또 없던 힘도 생기는 것 같아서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.
예.
여긴 뭐죠?
나 새소리.
목욕을 안 하시나 봐요. 역시 다르시네. 저런 건 어떻게 생각하세요?
역시 배우신 분이시네요.
예.
고수님, 이거 방금은 어떤 행동이죠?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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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수님, 고수님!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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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수님! 너무 빨라요, 너무 빨라요! 아이? 아이?
저 고수님이 좀 이상한 것 같아요. 믿음직스럽지도 못하고 또 아가리 똥냄새, 배꼽 냄새인지 위에서 자꾸 이상한 냄새가 나서 좀 더 힘드네요.
아이, 고수님! 지금, 너무 빨라요! 지금 힘들어서 쉬시는 거 아니죠, 고수님? 예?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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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드신 것 같은데?
아닌 것 같아요. 너무 힘들어요.
아유, 아유, 말도 없이 저렇게. 아유, 아유, 아유. 어우,
휴식인가요?
그게 뭐죠? 고수님 혹시 쉬시는 거 아니신가요?
쉬시는 것 같아요. 바람.
바람을 느끼신다고요?
언어까지.
아, 잠깐. 아니, 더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?
에?
아니, 힘드신 거 아니죠?
숨이 많이 타시는 것 같은데요, 교수님? 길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.
조금 이상한 것 같은데.
숨 엄청 차하시고
그냥 노숙자 같은데요.
아, 그런 것 같아요. 노숙자 같아요.
중간에 버리시죠.
이따 밀어버릴게.
예. 역시 고수는 맞으신가 봐요.
이런 데서는
와, 오, 오, 역시.
오,
도저히 못 따라가겠어요, 이제.
아,
한두 번 산을 타보는 게 아니지.
힘드신 건 아니죠? 아, 신발끈.
아, 아, 오, 어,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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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스텝? 고수님 아니신 것 같아요. 길도 잘 모르시고 저희보다 힘들어하시고.
헐,
어우, 쉬지도 않으시고.
어휴.
못 치겠어요. 같이 가요, 고수님.